여러분 안녕하세요. 비제티비의 비제입니다. 이천이십 년 칠월 사일 비제티비가 개국합니다. 어, 그동안 Daily Flute 티비로 여러분들과 함께 했었는데요. 제가 보니까 이천십일 년도에 유튜브에 가입을 했더라고요. 예, 그 이후에, 어, 제대로 뭐 활동한 것은 없었어요. 그러다가 이천십팔 년에 제가 일을 내죠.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매일매일 Daily Flute 삼육오라는 이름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갑니다. 네, 플루트 레슨을 주로 했던 그, 어, 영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, 어, 플루트 영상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지도 몰라요. 비제티비는요, 이천이십 년 칠월 사일 오픈합니다. 개국합니다. 그래서 이천이십 년 칠월 사일 개국식을 엘에스홀에서 함께 하려고 하거든요. 여러분들 자세한 내용은요, 어, 여기 하단에 여러분들께 제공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, 어, 함께 해주시면 너무 기쁘겠고요. 선착순입니다. 선착순, 네, 선착순이기 때문에 아무나 오실 수는 없어요. 일단 멤버십에 가입되어 있는 분들 먼저 제가 초청을 하고요. 그리고 멀리 계신 분들도 오실 수 없잖아요. 그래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또 하려고 합니다. 아, 그때 어떠, 어떻게 하느냐? 예, 방송을 이렇게 할 거예요. 실시간으로 하는데요. 실시간 방송이다 보니까 사실 약간 어색한 부분도 없지 않을 겁니다. 그렇지만 방송국 개국을 맞춰서 이 안에 방청객이 오는 겁니다. 예, 그 방청객은 열혈 시청자분들, 예, 방청객이라고 해서 유튜브에 안 들어오시면 안 되겠죠? 유튜브에 함께 들어오셔서 함께 재밌게 놀아봅시다. 그러면 이천이십 년 칠월 사일에 만나요.